안녕.
죽을 운명이다.
네. 곧 죽어요. 안녕. 얘 먼저 죽어요. <laughs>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죽고. 저 오늘따라 옷 상태도 그렇고 저희 상태도 그렇고 진짜 나가리예요, 여러분.
응. 나그래 나그래. 그래도 오늘 해가 쨍하지 않아서 좋다.
맞아, 맞아. 그래서 촬영을 <laughs> 최초로 1시간 반 안에 끝내버리는 <laughs> 그런.
1시간 반이 뭐야? 1시간만 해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.
우리 레퍼런스가 많이 없기도 하고 솔직히 죽는 장면 그냥 다 쓰러지고 끝.
어, 하고 끝나지.
<laughs> 맞아, 끝나.
으,
그래서 뭐 별거 없을 것 같아요. 열심히. 아, 인공 눈물 챙겼어요.
또르르, 아,
<laughs> 그거라도 연출을 해야지 뭐.
음. 저 웃지 마! 저승 보는 거 볼까? 저승이야 여기? 아, 스무고개인가?
저승이다.
어떠십니까?
네.
괜찮으십니까?
네.
네.
좋아요.
예.
원래 촬영은 힘들어야 돼. 그래야 잘 나와.
그건 그래. 당신 유튜브 내가 찍어주고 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하거라.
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월급 들어오면.
제발.
<laughs> 제발.
오야, 잘하자. 어, 야. <laughs> 야, 너 괜찮냐? 와, 개 아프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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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일로.
여기로 보여주실래요? 아, 근데 잠깐만 쓰고 있지.
에헤.
나 뒷모습 찍어주고 싶었는데. 아, 진짜 뒷모습 너무 예쁘거든. 네, 뒷모습을 찍어주러 갑니다. 은장도를 부쉈고요. 히히. 티슬이 사라졌어요. 괜찮아요?
괜찮은 거 맞나요?
네, 괜찮아요. 안녕. 이따 해제할 때 켤게요.
촬영 끝.
촬영 끝! 촬영 끝. 폐인이 되셨고요. 전 살아있어요.
힘들지?
근데 진짜 여기서 먹고 밑에 가서 간식 하나 사 먹어도 될 것 같아.
그것도 괜찮은 듯.
방금 겁나 재밌는 일이 있었죠.
네.
무슨 일이었을까요?
알겠냐?
<laughs> 야, 맞춰봐. 맞춰보세요. <laughs>
이 뒤에다가 제 환도를 놨는데 이제 직원분이 이제 세팅해주시면서 혹시 진짜 칼이에요?
진짜 아니에요.
촬영, 유튜브 같은 거 하시는, 약간 전설의 고향 산에서 내려오셨나요? 이러셔가지고 복장도 이래가지고 네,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일만하죠.
맞아. 근데 얘는 그럴만한 게 애초에 구미호 복장을 했으니까.
맞아요. 지금도 흰색 이런 건 지웠지만.
술이 많이 드시고 싶으신가 봐요.
네, 그런가 봐요. 안 돼요, 근데.
네. 이번 주는 아닌 것 같고요.
아,
2월이 지나가기 전에 한번 먹을까요?
어차피 먹게 되잖아요, 저희 MT 가서.
그건 맞아요. MT는 죽어라 예술이고요.
응.
또 한 번 거기 있잖아. 한신주점. 거기 가서 먹을까? 그때도 부어라 마셔라.
쏘리. 자,
또 야스오 갈까?
소리에게 돈. 소리에게 돈!
평양냉면 처음 먹어봐.
응, 아, 맞네.
응. 먹어보고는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어.
약간, 밍밍할 거야.
난 오히려 좋아. 나 밍밍한 거 좋아하거든.
음,
내 입맛이야.
그래?
내 취향이야.
음,
안녕 여러분. 밥 먹다 말고 갑자기 킨 이유가 뭐냐면 저장 <laughs> 용량이 없대요. 그래서 엔딩을 지금 급하게 찍는 거라서 양해 부탁드리고 다들 오늘 고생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밥 마저 먹자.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안녕.
안녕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빠이빠이.